연봉을 다 조회를 해보니까 이제 일억 한 삼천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
중간 정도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도 연봉이 한 사, 오천 정도 되거든요.
어, 괜찮은 거죠?
직원들
<laughs> 좋아요. 이거 살려갑시다.
여기 와서 다 배울 수 있거든요. 저도 제가 좀 모자라다 생각해. 남들에 비해서 말도 잘 못하고. 근데 저도 이렇게 와서 잘 할 수 있잖아요. 지금 취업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되게 불안해하고 이거 보면 되게 저 사람이랑 내랑은 좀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너무 겁내지 말고 나는 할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안녕하세요. 취업준비 즐겁게 합시다. 인싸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지금 코로나십구로 매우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빛과 같은 채용이 있다고 해서 제가 만나보러 왔습니다. 가구와 패브릭으로 공간을 제안하는 sc 직무, 한 번쯤은 여러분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 한샘에만 있는 유일한 직무인데요. 제가 이곳에서 여러분들이 궁금한 내용들 그리고 알찬 정보들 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어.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한샘입니다.
한샘입니다.
상담을 좀 받고 싶은데 자녀가 둘이 있고요. 삼십 평대 초등학교로 올라가요.
네네.
전체 인테리어를 싹 좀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자녀분을 두신 고객님들 같은 경우는 일단 수납 공간도 부족하고 거실 빌트인 티비장이라고 해서
이제 자녀방 예쁘게 꾸미고 독립수면을 시키기 위해서 아이가 좋아하는 구-, 가구 구성으로, 예.
고급지네요. 독립수면.
하면은 옷장 같이 보이는데 옆에 테두리를 달아가지고 붙박이장처럼 보이게 해드릴 수 있어요.
좀 도시남자 느낌으로 된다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laughs> 도시 남자요?
<laughs> 이런 요청 없나요?
그러시면은 어, 네, 그런 거는 없는데
sc 직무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년 차에 근무하고 있는 한새롬 대리라고 합니다.
사 년차 최지혜 에스씨입니다.
진짜 전국 일 위시래요, 우리 새롬님께서.
네, 그렇게 안 보이지만
<laughs> 영업에서 어떻게 하면 전국 일 등 돼요?
좀 워낙 끈기가 좀 있고 정신력이 좀 강해가지고 한번 마음 먹으면 진짜 좀 끝까지 하거든요.
근데 뭐 고객을 만나서 판매하는 게 뭐 끝까지 한다고 해서 <laughs> 내가 고객의 마음을 설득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노하우가 있는지,
제 주변에 진짜로 키도 크고 잘생기고 말도 잘하는 직원들이 많은데, 저는 남들 앞에서 말도 잘하는 것보다 외모도 키도 큰 것도 아닌데 그냥 항상 고객들한테 항상 솔직하게 얘기를 하려고 하거든요. 뭐 가구를 보러 왔다 해서 이 사람을 고객이라 생각하지 않고 옆에 사는 아줌마, 친형, 친누나처럼 그냥 고객들한테 솔직하게 얘기를 하면서 하니까 고객들이 오히려 좀 더 그거를 친, 친근하게 느끼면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지원을 하셔서 전국 일 위까지 하시게 된 겁니다.
제 친한 친구가 그 공고를 뜨-, 보면서 한샘 sc 직무가 남들한테 가서 이렇게 설득 영업을 하는 게 아니라 그 고객들이 매장을 내방을 해서 그 고객들을 상담을 해서 계약을 해서 그렇게 할 수 있는 영업이다.
네네.
한번 지원을 해봐라. 그렇게 해서 저는 지원을 하게 됐거든요.
우리 지혜님은
저도 영업직을 하고 싶어서 지원을 하게 됐는데 처음에는 저도 엄청 내성적이고 낯도 가리고 그런 성격이었어요.
네.
근데 이제 대학교 때 화장품 가게에서도 아르바이트 해보고 편의점에서도 해보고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니까 사무직에서 가만히 있는 것보다는 좀 움직이는 걸 해야겠다 해서 한샘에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
취업할 당시 이제 나이가 어, 어느 정도?
저는 스물다섯 살에 지원.
스물다섯 살에?
저는 스물여덟 살이요.
스물여덟 살에. 그때 스펙은 좀 어땠나요?
전자공학을 나왔는데 정말 제가 수학 같은 걸 되게 잘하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토익 준비 막 하잖아요. 토익, 오픽 뭐 이런 거 하는데 그런 걸 준비를 해도 학원만 열심히 다니고 시험 성적은 안 나왔어요. 그래서 저는 토익도 없었고 거의 무스펙이었어요.
저도 하나도 없어요. 그 워드 프로세서 일 급 <laughs> 초등학교 때 딴 거 말고.
면접이나 이렇게 자소서 쓸 때 어떤 경험 자체가 되게 중요했을 것 같아요. 뭐 특별했던 좀 경험들 갖고 계신 게 있나요?
아르바이트 했던 거? 매출에 잡히는 아르바이트를 했을 때 나는 오늘 이거 얼마를 팔고 이제 퇴근을 하겠다. 사실 인센티브는 없었거든요.
네네.
근데 그런 경험을 자기소개서를 썼더니 저의 진심을 알아주셨던 것 같아요.
결국 실전에서 우리가 영업활동을 했던 게 가장 유의미하지 않았나 이렇게
네.
이거
생각해 볼 수 있겠네요. sc 직무를 지원하시는 분들에게 자소서나 면접에 있어서 약간의 팁을 주시자면 뭐가 있을까요? 세로님 같은 경우는 한번 떨어지셨잖아요.
네. 너무 말을 잘하려고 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어, 안 돼요?
너무 막 그렇게 자기를 꾸며내거나 그렇게 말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자기가 어떻게 살아왔는지, 내가 이 일에 대해서 얼마나 진지하게 앞으로 어떻게 해나갈 건지 그냥 당당하게 얘기하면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면접 때 엄청 더듬었어요.
<laughs>
죄송하다고 하고 다시 말하고 이렇게 해서 나는 아 떨어졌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일 차 면접에 붙은 거예요.
어.
아직도 기억나는 게 어떻게 일할 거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저는 삼십 분 먼저 출근하겠습니다 이렇게 했거든요. <laughs> 그냥 이렇게 큰 소리로 자신감 있게 면접관한테 예, 말씀을 해주시면은 충분히 통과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통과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일을 계속 즐겁게 행복하게 하는 게 더 힘들잖아요. 세로님 같은 경우는 지금 오 년 이제 근무를 하셨는데 어떤 것 때문에 나는 이 회사를 다닌다, 이 회사에 뭐가 가장 좋은가요?
네네.
음,
월급 자체가 내가 하는 행동에 따라 매출에 따라 달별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전국 일 등이니까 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중간 정도 하는 친구들 같은 경우도 연봉이 한 사, 오천 정도 되거든요.
<laughs> 네. 어,
대기업 초봉 이상 정도 벌 수 있으니까 연봉 자체 때문에 다니는 것 같아요.
그게 상당히 매력적이다.
음.
네, 매력적입니다.
왜냐면 내가 한 노력만큼 충분히 성과와 연동되는 그런 보상 체계가 마음에 든다라고
네네.
음.
말씀하셨는데, 대략적으로 전국 일 등 하셨는데 인센티브가 있잖아요.
네네.
어느 정도 돼요?
평균치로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에는 연봉을 다 조회를 해보니까 이제 일억 한 삼천 정도 나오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때는 진짜 너무 흥청망청 쓰고 이렇게 했었는데. <laughs>
<laughs> 우리 지혜님 같은 경우는 대략
어, 저도 대략 이번 연도에 한 육천만 원 정도 받는 것 같은데 오히려 신입사원들은 저를 보면서 도움을 많이 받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조금 더 열심히 하면은 조금씩 인센티브를 달마다 최소 삼십만 원에서 최대 육백만 원 정도까지 받을 수 있어서 그거에 따라서 점점 올라가거든요.
네.
뭐라 그럴까, 다른 게 만약에 뭐 좋지도 안 좋은 것도 없지만 안 좋더라도 약간 그래도 <laughs> 그것 때문에 넘어갈 수밖에 없는 상당히 매력적인 포인트가 될 수밖에 없어요. 내가 노력한 만큼 그거를 보상을 얻는다는 거 지금 되게 중요한 시대잖아요 또.
네.
그러면 이 보상적인 측면 말고 어떤 이유 때문에 나는 한샘에서 계속 함께하고 계시나요?
네네.
영업이라고 하면 막 고객들이 막 갑질 진상 많잖아요.
네네네.
오 년 정도 근무를 해보고 항상 고객들 만나보면 한샘을 방문해주신 고객들 성향이 진짜 좋아요. 네, 그런 분들을 상담을 하면서 그분들이 저희한테 매니저님 너무 감사하다, 그런 분들 정말 많거든요. 그럼 그런 걸 보람을 느끼고 계약까지 이루어지는 게 적성이 너무 잘 맞는 것 같아요.
음.
그런 게.
아, 근데 이거 진짜 이 두 가지만 있어도 이건 되게 매력적인 요소긴 해요. 첫 번째는 영업직으로서 영업을 했는데 받은 인센티브가 있는데 그 영업 고객 대상들이 이 진상이나 막 술 접대 막 이런 것 때문에 친구들 걱정한단 말이에요.
음.
그런 거 전혀 없이 매너가 좋다. 이것도 되게 큰 매력인 느껴지네요.
네.
좋은 이야기를 좀 많이 해봤는데 뒷조사를 좀 했습니다. 안 좋은 이야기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보시는 그런 사이트들에 보면은 이제 본사에서 뽑은 이런 sc 직무 계신 분들도 계시고 대리점에서 계신 영업직도 계시고 좀 차이가 좀 있습니다.
네네.
그거는 좀 감안해서 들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제 공채로 채용하신 이제 sc 직무님들 대상으로 하는 거라는 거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현직자가 이야기하는 솔직한 단점.
주말에 아무래도 집객이 많으니까 매출을 잘하고 싶은 친구들은 당연히 주말에 영업을 하고 싶어 해요. 주말에 못 쉬는 게 많기 때문에 경조사를 참석하지 못하는 게 제일 저는 단점인 것 같아요.
이것도 되게 재밌는 이야기가 나왔어요. 우리 지금 뭐 전국에서 뭐 십 위권 안에 드신 <laughs> 이제 분들 계시다 보니까 주말에 실적을 더 잘 하기 위해서 주말에 내가 <laughs> 출근하는 경우도 꽤 있나 봐요.
네, 거의 솔직히 주말에 항상 출근해요.
네. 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거기에 따른 보상이 명확하니까 또 가져갈 수 있는 장점 중에 하나가 될 것 같네요. 자, 이런 얘기가 좀 있습니다. 보수적이라는 편은 있는데 이것도 단점이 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보수적인 거는 따로 없어요. 매장에 거의 이십, 삼십 대 분들밖에 없기 때문에 사십 대 분들이 한 명도 없어요. 되게 좀 수평적인 문화고 분위기가 정말 밝거든요.
네네.
매장에서 막 까르르 까르르 막 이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네, 점장님은 어때요?
뭐, 어, 점장님도 너무 좋죠.
일단 저희 점장님은 나이가 삼십 대, 주말마다 맨날 간식 사주시고 먹을 거 안에 막 넘쳐 흐르고 그냥 엄청 되게 저희랑 좀 되게 잘 맞춰주세요.
음,
매출 압박.
당연히 있죠.
지금 사실 우리가 매출 압박의 긍정적인 모습만 좀 봤거든요. 압박을 많이 느끼시는 분도 있을 것 같아요. 어느 정도 계시고 좀 어떤가요?
내가 못해서, 내가 매출이 안 나와서 그 스트레스가 사실 더 심해서 매출 압박에 극복을 할 때 스트레스 푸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 아까 잠깐 얘기 나왔던 교육에 대한 키워드가 있어요. 긍정적으로. 교육 체계가 좀 잘 돼 있다고 생각하시나요?
잘 돼 있어요. 저희 한샘 본사에는 이제 영업 지원팀이라는 게 따로 있거든요. 거기서 교육 자료를 통해서 도태되지 않는 직원을 만들기 위해서 교육팀이 에스씨의 화법이라든지 그런 고객 상담 키워드라든지 그런 거를 다 만들어서 저희한테 배분을 해주거든요.
어. 어. 네네.
그런 거 가지고 이제 솔직히 알피 테스트를 항상 해요. 그래서 항상 신제품이 나오거나 시험 치고 공부하고 그러기 때문에 교육이 거의 학교처럼 정말 잘 돼 있어요.
네. 어. 사실 그냥 맨땅에 헤딩하라고는 너무 힘들잖아요. 정보도 없고 어떻게 잘하는지도 모르고 하는데 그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잘 만들어놨다는 것 자체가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추가적인 다른 복지는 어떤 것들이 좀 있어요?
베네피아라고 해서 복지 포인트를 줘요.
네.
한 일 년에 백만 원 정도 주는데 현금이랑 똑같거든요.
어.
그래서 사고 싶은 거 사도 되고 뭐 여행도 가도 되고 여성 문화 기업이다 보니까 출산휴가 이 년 정도 받을 수가 있고 네.
어, 이 년이요? 야, 이거 진짜 좋다. 남성인데 육아휴직 쓰신 선배 계셨어요?
있어요.
있어요.
어우, 너무 당연하게 평등한 거 맞아요.
음. 네.
<laughs>
근데 제가 생각하기에 한샘 같은 경우는 육아휴직이라든지 사내 어린이집 진짜 잘 되어 있거든요.
네네.
남자들도 솔직히 다니기 좋은데 이제 여자들이 다니기 솔직히 좋은 회사인 것 같아요.
어떤 분들은 에스씨에 잘 맞지 않을까요? 미리 좀 알면 좋을 것 같아요.
체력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거든요.
체력 관리를 잘 해야죠. 휴무 날에는 푹 쉬고 일할 때는 또 열심히 일하고.
지금 되게 재밌는 게 어떻게 보면 이거 뭐, 어, 너무 힘들겠다라는데 되게 덤덤하게 얘기하세요.
네.
<laughs> 오히려 그런 모습에 프로다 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것 같아요. 업무 루틴을 좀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침 딱 출근했습니다.
조회를 합니다.
점장님이.
네, 점장님이 하실 때도 있고 가구 팀장님이 하실 때도 있어요. 청소를 하기 시작해요. 청소가 끝나면 영업을 시작을 해요. 이제 고객을 만나고 계약을 하게 되고 견적을 내게 되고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상담하면서 한 하루에 몇 명 만나세요?
평일 같은 경우는 한 네다섯 명, 주말 같은 경우는 한 열 명 이상 정도 계약을 하거든요.
음, 아, 계약 되게 많네요. 방문 고객은 훨씬 더 많은.
방문 고객이 진짜 엄청 많아요. 이게 매장마다 좀 특수성이 있는데 제가 근무하는 용산 아이파크몰은 몰 형태다 보니까 지나가시다 들리신 분도 있고 입구가 어디에요, 화장실이 어디에요 이렇게 해서 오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접객하는 고객 수는 매장별로 차이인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엄청 많죠.
음. 그러면 이제 고객이 딱 왔어요. 앞에 딱 보이시는 분이 제 고객인 거예요? 아니면 다른 SC 분도 많잖아요. 어떻게 해요?
아, 먼저 이렇게 막 찜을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사람인데. <laughs>
그 다음에 그러면 고객 응대를 이렇게 쭉 했어요. 그럼 퇴근할 때까지 그렇게 반복하나요? 점심은 어떻게 먹어요?
점심은 A타임, B타임, C타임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그때 맞춰서 나가서 식사를 합니다.
아, 나가서 식사를 하시는 그런 거.
네.
그러면 이제 퇴근 시간은 언제예요?
저는 여덟 시고 용산 아이파크몰은 여덟 시 반.
자, 그럼 고객 없을 때는 주로 어떤 일을 하나요?
그 전에 계약한 고객님들의 스케줄 확인하고 해피콜 하고 시공 들어가기 전까지 이제 고객님 실측 결과, 해피콜이라는 거는 고객님 몇 월 며칠 날 몇 시쯤에 시공이 들어갑니다.
무슨 스케줄이요?
이렇게 연락을 드리죠.
아, 그럼 여기서 계약하고 끝나는 게 아니군요.
그렇죠.
자, 그럼 커리어 패스에 대해서 좀 여쭤볼게요.
네.
아, 삼십 대 점장도 있다. 어, 놀라운 것 같은데 어떻게 내가 승진해서 어떤 직책을 좀 맡을 수 있는 거예요?
음, 보통 저희가 영업 구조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각 점마다 이제 저희 에스씨들이 이제 보통 이삼십 명 있거든요.
네네.
그 이삼십 명을 관리하는 가구 팀장이라는 직책이 있어요. 근데 그 가구 팀장 한 명이 이삼십 명을 관리하기 어렵잖아요. 그래서 항상 저희는 점마다 팀이 나뉘어져 있거든요.
네.
일 팀, 이 팀, 삼 팀. 그래서 저희 에스씨를 이제 한 오 년 정도 근무를 하다 보면 가구 팀장이라는 걸 하게 돼요. 그 가구 팀장을 이제 한 이, 삼 년 정도 이제 또 하다 보면 가구 이제 점장을 하는 거거든요.
지점 배치는 좀 어떻게 돼요?
배치는 저는 수도권에 거주를 하고 있어서 가까운 곳에 일 순위로 배치가 되기는 하는데 한 이, 삼 년 정도 근무하다가 이동을 할 수도 있어요.
지방에 있는 사람이 서울로 가게 되면 이제 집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사에서 지원을 해주거든요, 보통.
네네. 어, 지원도 있고.
네.
후배들은 어떤 후배들이 좀 들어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좀 정신이 좀 건강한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laughs> 정신.
어,
어차피 여기 와서 다 배울 수 있거든요.
오, 되게
맞아, 맞아.
네, 진짜 저도 제가 좀 모자라다 생각해.
좋은 말이다. 어.
남들에 비해서 말도 잘 못하고 좀 떨어진다 생각하거든요.
네.
근데 저도 이렇게 와서 잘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취업 준비하고 있는 친구들이 되게 불안해하고 이거 보면 되게 저 사람이랑 내랑은 좀 다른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너무 겁내지 말고 너무 공부보다는 와서 나는 할 수 있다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고 좀 마인드가 좀 건강한 친구들이 많이 와서 같이 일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네, 이렇게 한샘 SC직무 만나봤는데요. 정말 어느 때보다 솔직한 이야기 잘 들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도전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내가 성과를 만들고 그 성과의 보상도 받아갈 수 있는 매력적인 직무, 그리고 또 고객의 만족을 통해서 보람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직무였던 것 같습니다. 우리 한샘 SC직무는요, 이월 일일부터 채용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하단 링크를 통해서 이월 일일부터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만 물러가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
안녕.